네, 오늘 창세기 이십육 장 같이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해 설교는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어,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어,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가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어, 내다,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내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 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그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이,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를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도다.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예, 설교하겠습니다. 오늘 어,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입니다. 예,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입니다.
예, 서론입니다. 그 창세기 이십육 장은 이삭이 흉년 가운데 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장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떻게 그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지, 또 인간 이삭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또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이십육 장에 언급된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며 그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그 방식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흉년 속에, 흉년 속에서도 신실하셨던 그 하나님. 우선 오늘 설교를 하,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지도를 잠깐 살펴보고 나서 창세기 이십육 장 도입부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는 푸뉴마 성경이라는 그 성경책이 있는데 거기서 제공한 것입니다. 어, 어, 죄송합니다. 넘어가 버렸네요. 예, 제가 지금 제 얼굴 때문에 살짝 가려졌는데, 어, 뭐 길게 설명은 안 할 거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여기 브엘세바라고 보이시죠? 저번에 그 요 이스라엘 약속의 땅에서 네게브라는 지역이 있고, 남방 지역, 예, 네게브가 있고 여기가 브엘세바라는 곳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번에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 리브가를 어디서 데려왔냐면은 저 이스라엘 저 북쪽 지나서 여기 나홀성이라고 있습니다. 하란에, 그죠? 요 나홀성에서 이제 그 아브라함의 어, 늙은 종이죠. 늙은 종이 이제 리브가를 데려온 것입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가 <laughs> 이렇게, 예, 돌아온 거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삭은 요, 요 지역에서 이게 브엘세바 좀 올라와가지고 네게브 지역이었죠. 여기서 이제 리브가를 맞이했었고요. 이제 이삭이 이렇게 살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아버지 돌아, 그러니까 아브라함 돌아 죽고 나서 어, 이제 흉년이 드니까 원래 이삭은 요 애굽 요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애굽을 가기 위해서 그랄을 지나가죠. 근데 이제 그랄에 약간 이제 멈췄는데 여기서 이제 이 오늘 사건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난 거죠. 자, 그럼 이제 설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흉년이 닥치자, 그러니까 애굽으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랄로 아까 갔다고 말씀드렸죠, 지도에서. 그리고 이삭은 어, 흉년이 닥치자, 예, 그랄로 가려 갔던 것입니다. 같은 <laughs> 문장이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은 이삭의 이주 계획을 막으시면서 이 땅에 거류하면 어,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맹세를 이루시겠다고 이삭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 사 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네. 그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사실 맹세죠. 예, 하나님의 맹세죠. 그 맹세를 이삭에게 다시 언약으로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아까 지도에서 보셨지만 그랄은, 그랄이라는 지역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일부 지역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이 세대를 넘어 지속됩니다만 참 독특한 내용이 또 오늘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가 이삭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진다고 약속은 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하나님의 그 맹세를 지키시는 그 이유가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에서 언급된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를 지켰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 시간 관계상 뭐 이 계명과 율례와 법도 이거의 차이를 제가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명령을 하시면은 그걸 잘 지켰다. 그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비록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이 구약의 말씀일지라도 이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은 신약에서 완성된, 신약 성경에서 완성된 어떤 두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어떤 근거가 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삭에게 아브라함의 맹세가 유효, 아브라함에게 했던, 예, 이게 아브라함에게 했던 맹세가 유효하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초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맹세의 조건은 단 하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이삭이 계속 거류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냥 이삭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하나님의 명령 하나, 그 약속의 땅에 거류, 거류하는 것, 거기에 사는 것, 그것만 따르면 되는 것이었죠. 네. 그래서 이에 대해 이삭은 어떤 흉년이라는, 흉년이면 쉽지 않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현실적인 어려움이죠. 그런 현실, 현실, 현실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약속의 땅의 일부 지역인 그랄에 그냥 머무릅니다. 애굽으로 가지 않는 거죠. 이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 삶도 똑같거든요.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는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환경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증해 버립니다.